동물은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 고통이 찾아왔을 뿐이지. 왜냐하면 동물에게는 과거와 미래가 없다 이거예요. 현재 주변의 상황이 찾아왔다 이 뜻입니다. 우리가 마취 상태에 빠져 있듯이 또는 잠자다가 잠꼬대 하듯이 그런 수준의 의식밖에 없다 이거예요. 인간만이 죽음에 대한 고통을 느끼는 존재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에 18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을 종노릇하는 시험을 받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다. 왜? 뭐 때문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거기에 종된 자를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렇다 이겁니다. 인간의 욕망을 들여다보시면 인간의 욕망이 있죠. 욕망. 모든 인간의 욕망은 따지고 보면 깊이 들어가다 보면 그 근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데 기인한 그 극한 두려움에 대한 보상심리나 대체심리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그 본성 속에서 느끼는 모든 인간의 욕망의 근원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죽음을 두려워하는 그 본능에서 나오는 거예요. 왜? 왜 두려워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을 깨닫는 거지요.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속에서. 그것은 부모의 DNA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오는 피할 수 없는 우리의 숙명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반드시 당해야 될 사건, 유일한 사건 하나가 있어요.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이에요. 태어난 이상 죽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태어남도 우리 뜻대로 할 수 없고 죽는 것도 우리 뜻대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우리 앞에는 죽음이 있습니다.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죽을 때는 순서도 없습니다. 지금 현대는 많이 죽습니다. 매일 보시면 교통사고로 죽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독교란 건 무엇인가 하면 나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죽음은 무엇인가? 사람은 왜 죽는가? 그러면 죽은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이 짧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는 이 최고의 명제에 내 스스로가 대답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독교가 추구하는 가장 기독교 진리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은 이 물음에 답할 수 있어야 하는 이유는 죽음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삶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에 대한 그 사람의 대답이 그 사람의 인생관이요, 삶의 목적이요, 철학이요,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왜 죽음을 생각하지 않으려 하는 걸까요? 두려움 때문이죠. 인간의 삶을 지배하는 가장 큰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죽음에 대한 지나친 두려움은 죽음을 직면치 못하게 합니다. 특별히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죽음을 지나치게 두려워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지금 여기 말씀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39절 끝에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예. 자, 또 하나 죽음의 두려움 부분을 제대로 봐야 합니다. 죽음이 왜 두려운가를 제대로 봐야 한다고요. 왜 죽음이 두려운가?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다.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그건 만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많이 죽음을 제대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적절하게 두려워할 줄 아는 겁니다. 그죠?
아멘.
죽음은 쉽게 얘기하자면 두려워할 만큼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만큼 두려워하지 않아야 진정한 죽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죽음을 제대로 보고 죽음을 극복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경의 진리인 구원의 확신입니다.
아멘.
인생을 가장 잘 살아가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우리 에베소서 가볼까요? 이 에베소서. 자, 에베소서. 예. 2장 여기 로마서에 책갈피 주보 꽂아놓으시고요. 에베소서 2장으로 가볼까요? 2장. <clears throat> 에베소서 2장 311쪽입니다. 2장 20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311쪽 2장 20절부터 22절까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 이것이 우리 삶의 목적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어나게 하실 때는 태어나게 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태어난 자를 어디까지 데리고 갈 것인가 하는 계획이 있기 전에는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아멘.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잖아요. 태어난 자는 하나님께서 그 전에 이 태어난 자를 어디까지 데리고 가겠다는 계획이 없으면 아예 우리 생명을 만들지 않으신답니다.
아멘.
않는데요. 이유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자가 하나도 없다 이 뜻입니다. 그렇죠?
아멘.
그래서 이 건물과 건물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주의 신자로 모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지요?
아멘.
그렇습니까?
아멘.
자, 우리가 옛날에 건물에 축대를 쌓을 때 봅시다. 축대를 쌓을 때 요즘처럼 규격화된 벽돌로 쌓는 것이 아니고 자연석을 가져다가 축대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듭니까? 앞, 뒤, 좌우, 위, 아래 돌하고 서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게 맞는 돌을 주워다가 맞추는 거 아니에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은 내 주변의 모든 인간관계가 다 그렇다 이 얘기입니다.
아멘.
서로서로 맞춰지는 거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안 맞춰지면 한쪽은 깨줘야죠. 깨가지고 서로 딱 맞게 이렇게 하고 있게. 그래서 뭘 만드신다고요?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를 만든다. 그게 뭡니까? 궁전이죠. 왕궁이죠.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보통 처소입니까? 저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전부 금은 보석으로 다 지었대요. 그만큼 나무와 숲과 짚으로 짓지 않고 금과 은으로 짓는다 이거예요. 우리 각자를. 어떻게? 금과 은처럼 단련시켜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를 만든다 이 뜻이에요. 그렇죠?
아멘.
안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게 전부 다양해요. 너무너무 다양해요. 성깔 다 있죠. 누구나 고집이 있습니다. 그 고집을 하나님이 이용하십니다.
아멘.
고집과 고집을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아구가 잘 맞게 맞춰주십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은 자기 역할이 있어요. 축대 쌓는데 큰 돌 작은 돌 구별이 있습니까? 아무리 조그마한 돌 눈에 보이지 않는 돌이라도 반드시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건 자기 역할이 있다 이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자기 배역이 있다 이거예요. 드라마로 따지자면 주연은 예수님이고 우리는 다 조연들입니다. 주연을 받쳐주는 조연들. 그래서 하나의 드라마가 완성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럼 좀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자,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얘를 태어나게 해서 어디까지 데리고 가겠다는 어떤 작정과 계획이 있어서 우리를 태어나게 하셨다 이겁니다. 아무 이유 없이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자, 그러면 그걸 더 확인해 봅시다. 자, 구약성경 열왕기상 6장 7절로 가볼까요? 구약성경. 예. 오늘 찾는 거 마지막입니다. <laughs> 구약성경 열왕기상 이 6장에 보시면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짓습니다. 그렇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다. 근데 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이 그 돌을 어디서 갖고 옵니까? 자, 5장에 볼까요? 5장 바로 위에 5장 8절에 보면 8절 9절 제가 읽겠습니다. 5장 8절 9절. 이 6장에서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를 짓는데 5장 8절에 이에 솔로몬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당신의 기별하신 말씀을 내가 듣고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 레바논이라고 나오죠. 레바논. 레바논이 어딜까요? 지금 이스라엘하고 레바논의 거리가 말하자면 서울에서 부산 정도 된다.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정도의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여기 보시면 13절에 보시면 5장 13절에 보시면 역군 3만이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에서 일꾼을 불러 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3만입니다. 3만 명을 14절에 솔로몬이 저희들을 한 달에 1만인씩 번갈아서 계속 나가시면 안 되니까 레바논으로 보내매 저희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레바논에 가서 18절에 볼까요? 18절에 야, 솔로몬의 건축자, 그러니까 그 일꾼들과 히람의 건축자, 히람이라는 그 땅의 왕입니다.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이 한번 보세요. 저를 한번 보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레바논, 금은 보석은 그 홍해 저쪽에 오빌에서 가지고 옵니다. 금은 보석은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럼 어디에서부터 가지고 옵니까? 레바논에서 가져오는데 레바논에 돌을 채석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깎는데요. 다 깎아가지고 어디로 갖고 온다고요? 이스라엘로 갖고 와요. 그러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뭐예요? 어떤 계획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 태어나게 하셨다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그죠?
아멘.
우리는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야, 이놈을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겠다 하는 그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과 예지하심과 예정하심이 없으면 우리를 태어나게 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레바논에서 성전에 지을 돌을 또는 백향목이나 잣나무 재목을 미리 잘라다가 다 재단해가지고 그걸 그대로 갖고 온다는 얘기예요.
아예 그 건축 자재를 그 성전 짓는데 쌓아놓고 거기서 깎는 게 아니고 미리 깎아가지고 온다, 이 뜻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말씀입니까? 그죠?
아멘.
그래서 보셔요. 6장 7절 결정적인 말씀이 나옵니다. 6장 7절. 오늘 찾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 6장 7절에 나옵니다. 자, 같이 읽을까요? 이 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뜨는 곳에서 채석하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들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이야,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냥 산지에서 다 재단해가지고 갖고 와서 탁탁탁 붙이고 한다, 이 뜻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의미가 없다고요? 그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재료들입니다. 그 재료도 보통 재료가 아니라 깎은 재료입니다. 교회에 왜 나옵니까? 교회에 나와서 뭘 우리가 알아야 하느냐 하면 이걸 알아야 합니다. 이걸. 아, 내 인생이야말로 참으로 존귀한 존재구나 하는 걸 진정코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교회 구경꾼으로 오신 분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3년을 제가 이제 목회를 하는데 여기 오신 분 누구도 오늘 코로나 때문에 다 못 오셨지만 방송 보고 계시지만 그 누구도 구경꾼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신 거예요. 본인은 깨닫지 못하지만 그것은 어디에서 일어나는 일입니까? 우리의 의식 저 밑에 무의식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일하고 계신다, 이 뜻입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다 재단하고 다 해놓고 드디어 태어나게 하신다, 이 뜻이라고요. 자, 그럼 오늘 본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본문 다시 한번 로마서 8장으로 갑시다. 로마서 8장 오늘 본문 말씀. 예. <clears throat> 그 38절, 38절 볼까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가 신앙이란 것은 자기 암시, 자기 체면, 자기 열심이 아닙니다.
아멘.
내 의지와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아멘. 아멘.
여기 보면 내가 확신하노니라고 나오죠. 38절에 내가 확신한다는 것은 이것은 능동태가 아니에요. 수동태예요. 이것도. 우리가 믿음을 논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 태어나지는 믿음이 우선된다 그랬죠.
아멘.
마찬가지로 여기도 내가 확신하노니라는 말은 내가 내 생각으로 내 의지로 확신하는 뜻이 아니고 그 확신을 누가 심어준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설득하신다 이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드리면서 말씀을 볼 때 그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설득시키신다 이 뜻입니다.
아멘.
내 혼자 어떤 감동을 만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그렇죠?
아멘.
자, 그러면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고달프냐? 왜 고통과 환난과 이것이 끊이지 않느냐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처소를 짓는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거하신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겠다는데요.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의 이해나 생각을 초월한 어떤 힘이 나를 주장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아, 내 인생이라는 게 내 뜻대로 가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닫는 게 기독교예요.
아멘. 아멘.
나 아닌 어떤 힘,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붙잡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신앙입니다.
아멘.
그죠? 참 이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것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은혜요, 긍휼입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clears throat> 우리 삶, 우리의 삶, 우리의 모임에 하나님을 초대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 이 뜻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 형통한 복을 달라. 그것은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는 방법하고 사뭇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복, 세상적인 건강, 세상적인 어떤 성공 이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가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다 이 뜻입니다. 우리가 고통, 이 삶에서 다가오는 어떤 고통, 죽음의 고통마저도 그 길이 하나님의 처소를 만들어가는 가장 최선의 길이다 이 뜻입니다.
아멘.
죽음마저도 죽음 그 너머에 비로소 죽음을 넘어가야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예? 그전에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요셉을 종으로 팔려갔잖아요. 종으로 팔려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형통한 삶이다 그럽니다. 아니, 요셉이 애굽에 종으로 팔려갔는데 그게 무슨 형통한 삶이냐? 아니에요. 요셉이 당하는 그 억울함, 그 고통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로 만들고자 하는 그 길에 반드시 지나가야 될 과정이다 이거예요.
아멘.
반드시 지나갈 과정이다. 그 고통이라는 것은 함부로 하나님 앞에 내 고통을 없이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그 고통 속에서 비로소 하나님 우리 속에 만들려고 하시는 거룩과 의와 영광이 만들어진다 이거예요. 그 고통 속에서만이 만들어진다 이겁니다.
아멘. 아멘.
다른 방법으로는 도대체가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내게 삶을 살아갈 때 내게 어떤 위협과 고통과 슬픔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이 싫어하시거나 하나님이 외면하는 일은 결코 할 수 없다는 것이 신앙의 싸움입니다.
아멘. 아멘.
그게 신앙의 싸움이에요. 그걸 우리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멘.
세상의 위협과 고통과 슬픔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고통을 받을지언정 하나님이 싫어하는 나의 쾌락은 따라가지 않겠다. 누릴 수 없다 하는 이 확고부동한 것이 야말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을 말합니다.
아멘.
돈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줍니까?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건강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줍니까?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성공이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까? 천만에요. 사람이 돈 있고 건강하고 시간 많고 성공하면 무슨 짓을 합니까? 쾌락을 쫓습니다. 예? 돈 생기고 시간 있으면 남을 위해서 희생하지 않습니다. 왜요? 모르잖아. 남이 어떤 고통을 당하는지, 내 주변에 나보다 못한 사람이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지금 중환자실에서 죽어가는 저 사람이 어떤 고통을 당하며 우리에게 하고 싶어 하는 그 말이 무엇인지 모르잖아요. 내가 겪어보지 않으면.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그 극악한 고통을 겪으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참으로 감사하게도 내가 당할 시험밖에는 주시지 않아요. 내가 이 고통 왔을 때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난 다음에 비로소 고통이 옵니다. 전번에 확인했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예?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아니 천사가 와서 돕더라. 3명 던져놓았는데 4명이 불 가운데로 왔다 갔다 하더라. 결박을 풀고. 이게 무슨 일이냐? 그게 기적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예요. 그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멀쩡하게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누가복음 22장에서 그 고통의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 천사가 와서 돕더라.
아멘.
스테반도 그렇고 뭐 신앙의 선배들 다 따져봐요. 하나님께서 오셔서 도와주지 않는 사람 누가 있어요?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인간의 능력과 의지로는 믿음, 말하자면 믿음으로도 그걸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의와 거룩과 진리에 속한 것을 추구할 때야만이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주십니다.
아멘.
지금 그 응답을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 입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계속 돈 달라, 세상에 건강 달라, 성공 달라, 이 얘기만 하니까 하나님 응답을 하실 수가 없죠. 아니, 물론 세상의 건강, 저도 건강을 너무 갈구합니다. 아팠어야 어떻게 성경을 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적당한 선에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은 공급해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무엇을 마실까 먹을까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내가 너를 기르느니 저 벌에 들풀도 봐라. 내가 기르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멘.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내 목숨, 이 가느다란 목숨을 부지하려고 너무 지나치게 자기를 혹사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럴 필요 없다 이거예요.
아멘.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고 정말 내가 인간답게 정말 담은 100번 한번 시도해가지고 98번, 99번은 당연히 지죠. 세상 가운데 이길 자가 누가 있어요? 계속 내 입에선 탄숨과 한식밖에 나오는 게 없어요. 이 최초의 인간의 언어는 탄식의 언어예요. 하나님 아버지 어찌합니까? 하는 이 탄식, 한숨이 기도예요. 이 어찌합니까? 이 아골 골짜기에서 나를 어찌합니까? 하나님께서 건져주시죠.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그걸 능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다 이겁니다. 그걸 기대하라.
아멘.
그것을 소망하라. 그랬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떤 고통과 고난도 우리를 이길 수 없다. 그 얘기가 바로 로마서 8장에 나오는 이 말씀들입니다. 우리의 행복은 나의 만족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찾을 줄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죠? 내가 당하는 어떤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정금같이 만들어내는 손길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걷고 난 다음에 영광 중에 하나님을 뵐 수 있다는 그 확신 속에서 우리의 행복을 확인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참 목숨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하나님 무엇을 좋아하시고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아는 것이 신앙의 내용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최소한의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도 다시 말씀드린 마지막으로 100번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해도 다 집니다만 딱 한 번 겨우 이깁니다. 겨우 겨우. 그런 체험이 쌓여서 결국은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으로 다가오고 우리의 감격으로 다가오고 우리의 감사로 다가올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다음 시간에 또 이